안녕하십니까, 김가네 작업부입니다. 오늘은 위생사에 대해서 좀 위생복입니다. 위생복은 학교 급식, 병원 급식, 식료품 회사 그런 거에서 많이 쓰겠죠. 야, 이것은 상의나 하의나 주머니가 하나도 없네요. 지금은 가을 걸로 해갖고 좀 얇습니다. 이제 위에 모자에는 귀에도 이런 게 생겼네요. 귀 있는데도. 주로 종류는 흰색이 많이 나오고, 사이즈는 S부터 3X 라지까지 나오네요. 바지는 28에서 40까지 나옵니다. 남녀가 남자 여자 같이 나옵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